케이야 잘해.
네, 화이팅.
아, 너무 웃기다.
와, 지금 어지러워.
아, 진짜 웃긴다.
나 잡아줘.
아, 잠깐만. 똑같아. 케이 케이.
언니, 머리가 머리만 바꾸면 머리 떠오라고 해봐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케이 케이.
지금 가자. 누가 K일까요?
근데 겁나 잘하는 거 아니야?
시.
어지러워. 어지럽다고?
어? 어디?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 못하겠어. 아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
아, 세상이 도는데 어떡해. 어지러워. 어지러워.
머리 거울.
아, 어지러워. 아, 다시 해볼게요. 어지러워.
아, 언니 진짜 캐릭터
언니 진짜 확실하다 진짜.
아, 아, 나 별로 없는데. 어떡하지? 두 개만 낼게요.
야, 올인해.
두 개는 크게 의미 없으실 것 같은데.
아, 그럼 그 다 내자. 여섯 바퀴.
얘, 얘 뭐야?
아니, 다섯 개까지.
전, 전 재산이 이거밖에 없어요.
아, 네 개?
네, 전 재산 다 냈어요.
네 개 됐어.
와.
뭐 여섯 바퀴야?
여섯 바퀴.
전 재산이야?
자, 준비하시고 준비
기대된다, 케이야.
아니야, 나 진짜.
시작. 하나, 둘,
두 바퀴 돌았는데.
엄마, 엄마.
네.
나 할 거야.
다섯,
다섯,
여섯,
여섯, 출발. 하나,
와, 진짜 저럴 수 있다고?
야, 너 실화야?
아, 나 코인 썼는데.
진짜 실화구나.
아, 나 개인적으로 언니가 한 번만 더 해주면 좋겠다.
나도.
아니, 표정 맞냐고.
나.
지연아, 다섯 개 할 수 있잖아, 다섯 개?
저 해도 돼요. 저 할래요.
나왔다. 그녀가 왔다. 집중. <laughs> 가자.
아, 좀 더 많이 찍어야겠다.
시작.
꼭 제발. 오, 빠르다.
셋, 넷, 가, 가, 달려!
다섯. 야, 케이야!
뭐야? 두 개 뺏기?
지연아, 지연아. 이거 일단 얘 하나 뺏어. 얘 거 하나 뺏어.
누구 몇 개 있지?
일단 예인이 거 하나 뺏어야 돼.
저 한 개밖에 없어요.
한 명한테 두 개 뺏는 거죠. 나는 제일
음. 아, 이럴 거면 내가 물을 먹었지.
재밌다, 이거 재밌다.
그러니까 이거 출전.
깜짝 미션은 제작진 전원을 빵 터트린 멤버 미주 씨.
어? 아, 태연이 따라해서.
아.
인정 드림.
아, 진짜.
세레머니.
아니, 보는 것 같아.
아, 좋아해라 이제.